안녕하십니까? 편의점을 창업하면 되지 않는 이유 설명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어, 기존 점주님들 좀 먹고 삽시다. 신규 창업자 여러분, 우리 기존 점주님들도 이미 인구 시장성에 대비하여 이미 편의점은 포화 상태입니다. 더 이상 개발을 요하지 않습니다. 기존에 있는 점주님들 좀 삽시다. 그런 의미로다가 창업을 그만하셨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쇼츠를 찍었거든요. 어, 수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은 그 수많은 이야기들은 저희 채널 영상 속에 녹아 있습니다. 여러분, 신규 여러분, 편의점 창업 그만하셔야 합니다. 결국 그게 그대도 죽고 나도 죽고 다 같이 힘들어지는 이유입니다. 기존의 점주님들도 어, 너무 버겁습니다. 경기가 안 좋거든요. 정말 힘든 실정입니다. 그러니 여러분, 편의점 창업은 더 이상의 어, 프랜차이저의 희망, 계속 상승하는 안전한 업종이 아님을 밝히는 바입니다. 여러분, 편의점 말고 다른 거 하십시오. 다른 거. 저희들 좀, 응? 편의점 하시는 분들 좀 냅두라고. 좀 제발 경쟁 좀 그만해. 이 경쟁이 너무 심하다는 거지. 어, 본사에게도 부탁을 합니다. 창업을 멈추십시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우리 기존 점주님들 더 화이팅 하시고 더 열심히 매출 올리도록 노력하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저희 상권을 지켜보아요.